기본 노래 맞춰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세 가지를 다 같이 해야 되는데 먼저 제가 손으로
사람아, 입이 꽃처럼 고와라. 그래야 말도 꽃같이 하리라. 사람아.
내가
사연인 망각은 암컷이다. 칼로 짚고 붓으로 문질렀다. 검은 기억이 땡별 속으로.
어둠이 싹 가신 이른 아침에 무슨 새가 저리도 슬피 울까. 간밤에 어느 새가 세상을 떠난 것은 아니.
분명 누군가를 사랑하고 있다. 장미 한 송이 들고 가는, 가면서 걸음이 점점 빨라지는 사람은
봄비 맞고 새순 트고 여름비 맞고 몸집 크고.
내가 처음에 어떻게 가운데다 놓고 이렇게 돌릴 정도가 돼야 이게 유연하다 그랬죠. 아, 그렇게 하고 자, 그렇지. 이걸 놓치는 날은 이건 문제, 문제가. 아, 선생님 잘 하고 있는 것 같아, 자세. 음. 그렇지. 그냥 합니다. 시작. 그냥 하세요. 시작. 요 기억해야 되는 거 잊어보세요. 그렇지. 여기서 저 벌써 몸이 위로.